여러분들이 또 격렬한 모습을 즐길 만한 곡인데요. 바로 우리 막내의 솔로 무대입니다. 네, 많이 긴장될 텐데 여러분의 박수가 큰 힘이 될것 같아요. 어 팝송을 준비했는데요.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만한 하바나입니다. 네. 어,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회동에도 치명치명한 표정연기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네, 드릴 거니까요. 여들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 따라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 그러면 회정이의 솔로 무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